화이트, 화이트. 지금 말도 쪽에서 몇 번 흘려서 어, 우럭 입질 받고 한 마리 잡고, 참돔이 지금 입질이 없으니까 참돔이 입질이 없으니까 지금 연도 쪽으로 조금 이동을 하신 것 같아요. 포인트를 이동하셨는데 지금 배에서 중간에서 한 분이 어, 히트를 하셨고, 다음에 지금 retrieve 한 일곱 바퀴째였거든요. 지금 라인이 좀 많이 이렇게 날리는 상황입니다. 네, 상황에 참돔이 어김없이 물어주네요. 다 올라왔습니다. 아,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예, 예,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자칼 솔트루어 필드 스태프 조수루입니다. 아, 또 오늘 오랜만에 윤성티비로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. 저번 시간, 저번에 이제 제주도에서 참돔 타이라바 촬영을 좀 했었고, 어, 지금 이제 군산, 어, 군산으로 왔습니다. 이 지금 이제 막 핫해지는 시기죠. 최근 그 군산권 이제 타이라바 소식을 접했을 때는 매우 많이 좀 이른감이 있었습니다. 좀 마리수의 참돔들이 많이 올라와 줬고, 그리고 지금 약간 침체기라고 하네요. 어, 지금 조금 힘든 상황이라고는 하는데, 그래도 지금 시즌 원래 계속 지속적으로 참돔이 많이 나, 나와주는 시즌이기도 하고, 어, 종종 큰 사이즈의 참돔들이 나와주기도 합니다. 그래서 군산권 오늘 이번 시즌 처음인데 재밌게 낚시를 한번 하러 왔, 나와 있습니다. 첫 번째 참돔을 한 마리 올렸는데 어, 좀 약간 긴장이 되네요. 그래도 또 군산 오늘 첫 시즌 한번 방문을 해서 첫 번째 참돔이 나와주니까 기분도 약간 설레고, 또 이 낮은 수심층에서 즐기는 이 타이라바가 또 흥미진진하거든요. 제주권이랑은 약간 많이 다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재밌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군산권 제가 좀 찾았을 때 처음 패턴을 파악할 때 어, 이런 뭐 소소한 팁들이라든가 제가 어떤 식으로 탐색을 해서 이어나가는지 그런 부분들 영상에 좀 담아가면서 오늘 즐겁게 영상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비도 좀 오고 많이 왔죠. 비가 비가 좀 많이 오고 바람도 중간에 좀 많이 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올 때 약간 긴장을 했어요. 왜냐면 조금 그 이제 바닥이 바다가 좀 뒤집히지 않았을까.
하는 부분 때문에 조금 긴장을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물색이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. 이제 참돔이 지금 있긴 한 것 같거든요. 확실히 확실히 고기는 있는데 바닥에 또는 살짝 떠 있는 참돔들을 어떻게 꼬시냐가 오늘의 관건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아까랑 동일한 패턴으로 조금 어, 중속 retrieve로 살짝 날리게, 채비를 날리게 만들어서 끌어오고 있는데, 아, 느낌은 좋은데 물어줄 것 같은데 쉽진 않네요 아직. 화이트. 참돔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아까랑 거의 비슷한 패턴입니다. 약간 이 패턴으로 만약에 된다면 오늘 조금 마릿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살짝 라인이 많이 날리는 상황에서 중속 retrieve 영월 프리미엄 기준 했을 때 한 사 정도 속도로 지금 꾸준하게 계속 retrieve를 해줬는데 반응을 해주네요. 어, 역시 이 낮은 수심에서 즐기는 이 손맛 좋습니다. 라이트하고 재밌네요. 아, 역시 참돔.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두 번째 참돔 올라왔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두 번째 참돔입니다. 아까 제가 처음에 좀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라인이 조금 날리는 상황에서 그래서 중속 retrieve로 해준 결과 어김없이 물어주네요. 일단 두 번째 참돔인데 만약에 지금 제가 또 똑같은 패턴으로 운영을 했을 때 물어준다 그러면 오늘 <laughs> 정말 운 좋게 패턴을 빨리 찾은 듯 합니다. 아, 사이즈는 그래도 나쁘지 않지만 그래도 조금 더 큰 씨알의 참돔을 보여드려야 좀 더 기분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역시나 피네스컬리, 녹색 피네스컬리에 그리고 세미컬리 조합으로 해서 사용 중입니다. 계속해서 더 큰 참돔을 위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일단 어, 두 번째 참돔 올렸습니다. 지금 운 좋게, 아까 말씀드렸죠, 운 좋게 조금 얻어걸린 <laughs> 패턴인 것 같기도 한데 날리는 상황에서 중속 retrieve로 어, 참돔 입질을 받았습니다. 이, 똑같은 상황으로 똑같은 각도 정도를 유지한 상태로 한번 낚시를 또 이어나가 볼게요. 만약에 이번에가 진짜 똑같이 물어준다면 오늘의 패턴 잘 맞아 떨어지지 않았을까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게 참돔이 재밌는 이유 중에 하나가 패턴 게임이라는 거죠. 어, 오늘, 어제, 그리고 내일 정말 모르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고기를 잡아내면 당연히 재밌긴 하지만 그때그때 상황에 다른 패턴을 찾아가는 재미, 그리고 내가 생각한 패턴이 맞아 떨어졌을 때의 그 성취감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부분들은 정말 또 참돔 낚시의 또 한 가지의 매력 포인트 아닌가 싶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정말 아무리 열심히 해서 패턴을 찾아도 못 찾는 날도 있거든요. 어, short bite, bite. 어, short bite, bite. 참돔 맞습니다. 오늘 패턴 확실히 찾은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날리는 상황에서 중속 리트리브. 사이즈는 아까보단 조금 낮긴 한데 그래도 작긴 하네요. 근데 오늘 일단 지금 패턴을 찾은 것 같다는 이 마음이 일단 제일 기쁘네요. 어. 네. 그만 그만 하지만 오늘의 세 번째 참돔. 하... 감사합니다. 오늘 세 번째 참돔입니다. 패턴 확실히 찾은 것 같습니다. 아, 운이 좋았네요. 빠른 시간 안에 어, 패턴을 잘 찾았어요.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살짝 날리는 어, 각도를 유지해서 리트리브, 중속 리트리브로 세 번째 참돔 나왔습니다. 아, 오늘 진짜 이 군산을 오면서까지도 최근 조황이 안 좋다는 소식에 진짜 긴장을 많이 하고 왔어요. 또 전날 날씨도 좀 안 좋았고 해서 정말 좀 조마조마하면서 왔는데 그래도 군산의 참돔 있기는 많이 있습니다. 아, 진짜 손맛도 좋고 낮은 수심층 이십 미터권 너무 재밌네요. 계속해서 이어나가 볼 건데 이제 조금 패턴을 찾은 듯 하니까 이 채비 말고 또 제가 즐겨 사용하는 다른 채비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뭐 일단 지금 상황을 보니까 어, 녹색 계열, 어, 지금 피네스 컬리로 계속 사용을 했었는데 녹색 계열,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녹색 계열이 지금 입질이 많이, 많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확실히 패턴이나 뭐 지금 색상은 좀 얼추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세 마리를 잡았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다른 채비를 사용을 해서 한번 운영을 해볼까 해요. 그래서 지금 그전에는 타이, 넥타이 종류인 피네스 컬리 사용했고 이번엔 또 자칼 트윈테일이죠. 웜입니다. 웜 계열의 트윈테일 사용해서 똑같이 그래도 녹색이 지금 입질 빈도수가 많기 때문에 어, 지속적으로 녹색을 한번 더 웜이, 웜이지만 녹색을 사용해서 한번 다시 네 번째 참돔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채비가 많이 날리다 보면 바닥을 찍는 감도를 솔직히 느끼기가 쉽지는 않으세요. 근데 이렇게 지금 살짝 날리는 상황에서 입질이 들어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파악을 해 보시려면 아무래도 많은 경험이 필요하시긴 하겠지만 어, 너무 많이 날리면 옆에 분들과 채비가 엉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, 너무 채비가 날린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회수를 해서 다시 채비를 내리는 그런 부분은 조금 어, 패턴을 찾는 경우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낚시를 하는 데 있어서 계속 채비를 이제 너무 날리거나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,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, 조금 생각을 하시면서 패턴을 찾아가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바이트 맞습니다. 참돔이네요.
나이스!
참돔이에요. 지금 완전 바닥권에서 retrieve가 살짝 들어가는 부분에서 입질이 들어왔어요. 아, 좋네요. 해가 나오니까 오히려 지금 입질이 더 들어와요. 확실히 녹색 계열은 맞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트윈테일도 녹색에 컬피네스 주황색을 달아 사용 중인데, 아, 이렇게 오늘같이 패턴이 잘 맞아떨어지는 경우에는 기분이 너무 좋죠. 아, 좋습니다. 나왔고요. 나왔습니다. 아, 예쁩니다. 야, 진짜 오늘 기분 정말 좋습니다. 네 번째 참돔입니다. 아, 오늘 정말 제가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진짜 신기하게 어, 그렇게 힘들었던 참돔이 오늘 잘 나와주는 것 같네요. 패턴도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지만 그래도 지금 참돔이 생각보다 마릿수가 나와주고 있어요. 이 참돔을 보기 위해서 얼마나 근심이 많았는지, 아, 정말 이제 후련하게 훌훌 털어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군산 저조했던 조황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